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어, 오늘도요, 이 삼성전자 이 사 퍼센트 이상 계속된 지금 상승이 나타나면서 어제에 이어서 이 거래일 만에 거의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가 넘는 지금 반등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럴 거면 도대체 지난주에 왜 뺀 거야? 이 생각 들지 않습니까? 자, 그럴 정도로 엄청난 상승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 오전만 해도 어떻습니까? 이 닉스와 삼성전자로 각각 이조 원이 넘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사실상 오늘 이 두 종목으로 이 수급 블랙, 이 두 종목이 수급 블랙홀 역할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사실상 여러분들 아까 생각하신 것처럼 지난주에는 또 엄청난 또 하락 변동성, 오늘은 또 엄청난 또 상승 변동성, 그죠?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거냐면 외인들이 사실상 지난주에 무서울 정도로 하루에 조 단위로 매도세를 퍼붓지 않았습니까? 하루에 삼 조, 이 조, 일 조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물량을 쏟아내다 보니까 어때요? 반등도 이렇게 더 가볍게, 반등도 더 빠르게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빠른 반등으로 인해서 우리 주주분들은 한시름 걱정을 한시름 놓으셨고, 한편으로는 어때요? 주가가 이렇게 이거를 연속 또 급하게 반등을 하다 보니까 아, 지금 팔아버릴까? 아, 언제 매도하지? 이 생각 가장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런데 물론 이렇게 오를 때 파는 건 맞죠. 그런데 그 시점이 오늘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요, 어때요? 우리가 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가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달리는 말에서 함부로 내리지 말자. 아시겠죠? 왜냐면 이번 주에 제가 어떠한 이벤트가 있다고 했습니까? 내일 모레, 당장 내일 모레 이 옵션 만기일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 달에는 이 선물 옵션이 동시에 만기가 되는 또 동시 만기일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간략하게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요거 좀 요약을 해왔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매월 두 번째 목요일에 옵션 만기일이고요. 그리고 삼, 육, 구, 십이 두 번째, 이 달의 두 번째 목요일이 선물과 옵션이 동시에 만기가 되는 동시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주식과 다르게 이러한 이 선물 옵션은요, 만기일이 있어요. 만기일이 있어서 만기일까지 내가 들고 있는 이 롱숏, 이 포지션을 무조건 정리를 해야 됩니다. 뭐 롤오버까지, 뭐 다음 달로 이전을 시킬 수가 있지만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는 무조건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 변동성을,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유발하는 거거든요. 특히나 우리가 삼성전자 주주인 만큼 앞으로 삼성전자 매매하실 때는요, 이 날짜들 여러분들이 미리 체크를 해두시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후에 스스로 매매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삼성전자는요, 항상 이 옵션 만기일 기점으로 항상 이 공통된 패턴이 있어요. 어떠한 패턴이냐? 늘 옵션 만기일 기점, 기점으로 늘 이 상승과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상승과 이 조정, 이 하락 조정을 만들어냈다가 어때요? 만기일, 만기일 기점에 만기일이 끝나고 그 다음 날에 신규 계약을 체결하고 그리고 다음 옵션 만기일에 또다시 수익을 챙기는 그러한 조정과 상승, 조정과 상승, 이러한 패턴이 늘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맞아? 너 말이 맞아? 이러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작년 칠월이죠. 작년 칠월에 이때 고점 팔만 팔천팔백 원 기록을 했을 때도 우리가 어 이제 구만 전자 가나 하면서 모두가 흥분했을 때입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이때 옵션 만기일 이 팔만 팔천 원, 팔만 팔천팔백 원 고점을 찍고요. 어때요? 주가가 한 차례 급락을 했어요. 그리고 어땠습니까? 십일월 십사일 이 옵션 만기일 기점에 어때요? 사만 구천구백 원 최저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떠한 현상이 발생을 했냐? 이 사진으로 제가 정리를 했는데 보시면은요, 어떻습니까? 이 옵션 만기일이 끝이 나고 또다시 십이월 십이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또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때요? 또 주가가 하락을 하고 일월 구일 옵션 만기일에 주가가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또 한 차례 조정을 맞, 조정을 맞았죠. 그리고 나서 이월 십삼일 옵션 만기일에 또 주가가 한 차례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조정을 겪고 나서 어때요? 삼월 십삼일 선물 오, 도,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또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을 했다. 그래서 결론은요, 뭐다? 내일 모레 옵션 만기일 기점으로 주가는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한 차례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또 한 차례 조정을 겪은 이후에 또 한 차례 다음 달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기점에 주가는 또 한 차례 급등 랠리가 펼쳐지고, 펼쳐질 수가 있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으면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아, 그렇구나. 그럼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오늘 이렇게 사 퍼센트 오르다 보니까 아, 여기에서 또 급락하면 어떠, 어쩌지 하면서 사실상 오늘 매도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매도하면 어때요? 아, 내가 매도하면은 아, 또 갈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매수보다 가장 어려운 게 여러분들 사실상 매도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번에 이 포지션도 그렇고 이 여러분들 이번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잖아요. 그 구간에서 아셔야 되는 건 삼성전자 이 십만 원 라인에서 만족하면서 매도할 때는 아니다. 오늘 이 하이닉스 여러분들 구십일만 원 목표가 상향 리포트 나온 거 아십니까? 이게요, 순수 메모리만, 메모리로만 현재 주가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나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어때요? 최근에 십칠만 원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나왔어요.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 주가 대비해서는 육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었습니다. 여, 여력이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사이클이 예전 같은 이 cyclical로 보는 그런 사이클이 아니라 이제는 엄청난 수요로 인해서 구조적인 성장이 가능한 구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각 증권사들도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value를요, 다시 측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펀더멘탈로 인해서 주가는 우상향을 그릴 수밖에 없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외인들의 포지션이 어떻다? 외인들은 지금 이렇게 하락할 거다. 우리나라 지수가 하락할 거다라는 지금 하방에 지금 베팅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외인들의 지금 이 누적 평가 손익이요, 어마무시하게 지금 육천억이 넘는 손실을 기록을 하고 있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포지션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이 포지션이 청산이 되는 쇼, 숏커버, 이 숏 스퀴즈 현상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엄청난 급등 랠리가 나타날 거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옵션 만기일과 다음, 다음 달 이 동시 만기일 기점에 우리는 계속해서 이 만기일 기점에 외인들의 포지션을 체크를 하면서 시장의 방향성을 예측을 하는 거고, 예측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그만큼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주식시장, 여러분들 우리가 대응만 잘해도요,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할 수 있고요. 심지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쯤 되면은, 아니 배과장 나 이렇게 주식 어렵게 해야 돼? 그냥 사놓고 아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해도 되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과거에 이천이십사 년 이 악몽이 다시 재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우리가 이 외인들, 돈 많은 외인들과의 차이가 뭡니까? 돈이잖아요. 우리 개인들은요, 어때요? 돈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돈이 없잖아요. 우리 솔직히 월급 받아서 이렇게 주식 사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매수해놓고 올라가겠지 하고 이 기회비용을 날리는 것보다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어떻게 합니까? 또 고점에서 정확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는 이러한 등락을 활용을 해야지만 우리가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제로섬 게임이잖아요. 이 돈 많은 외인들도요, 어때요? 누군가는 죽어야지만 이들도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쉽게 돈 벌게 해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들도요, 이렇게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면서 주가의 등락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이들도 이익을 실현해 나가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신고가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전처럼 매수해놓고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는 매매만 하시면 어떡합니까? 이 외인들이 갑자기 파생 포지션을 바꿔서, 어? 바꿔서 주가가 한 차례 급락을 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펀더멘탈이 좋아도. 그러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이 저점에서 받아내면서 주가를 들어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옛날처럼 매수해놓고 기다리는 매매가 아니라 더욱더 민첩하게 외인들의 포지션까지 체크를 해놓고 주가의 등락을 이용을 해야지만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 계좌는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훨씬 더 많이 찍혀 있고요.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훨씬 더 많이 찍혀 있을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반드시 외인처럼 움직여야 된다. 내가 기존 수익의 세 배, 네 배 이상을 벌 수가 있는데 왜 그냥 매수만 해놓고 기다리고 있냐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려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있냐? 어, 얘 말이 맞나? 이제 확인을 하고 사요. 확인을 하고 사면 어때요? 혼자 물리고 혼자 수익성이 낮아지죠. 남들은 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 찍혔는데 혼자 이 퍼센트밖에 못 찍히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심지어는 주가 급등하는데 전화가 막 옵니다. 배과장, 나 이때 못 샀어. 어떻게 이때 사도 돼? 이러시는 거예요. 사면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한참을 고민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거를 문자로 타점을 안내를 드렸어요. 그래서 맨날 놓친다고 전화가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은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볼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소통 방에서 매수와 매도 그리고 여러분들 각각의 이 비중 관리까지 도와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제발 돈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 개인 번호 한번 좀 띄워드릴게요. 어, 여기 메모장에다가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사칠 칠칠오오, 공일공 사구사칠 칠칠오오로 삼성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그 아까 말씀드린 소통할 수 있는 방에서 여러분들 남은 연말 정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정말로 타점 잘 잡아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최고점에서 매도하고 싶고 최저점에서 매도하고 싶-, 매수하고 싶잖아요. 오늘도요. 어때요? 그 지난주에 이 하락, 이 하락빔을 맞으신 일부 구독자님들은요, 오늘 당장 팔아버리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요, 정말로 자신 있게 매도하지 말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로 이렇게 십일만 삼천사백 원에서도요, 이러한 이 외인들의 갑작스러운 포지션 전환으로 인해서 이렇게 매도 사인을 드릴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포지션 디테일하게 체크해서 사인 드릴 거니까 제발 이 매도 버튼 참으시고요. 아시겠죠? 사인 받아서 좋은 가격에 매도하고 계좌 복리 수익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 배과장 나 삼성전자 말고 아, 내 계좌에 좀 다른 종목도 있어. 뭐 한화오션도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있는데 아, 얘네가 요즘 움직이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 아, 매도하고 삼성전자 더 살까? 뭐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 고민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네이버 링크 하나 달아놨거든요. 링크 누르시고 여러분들 어, 종목이랑 그리고 매수 단가, 비중 그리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은 제가 그거 하나씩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함께 좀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함께 구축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 돈 받아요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돈 받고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다만 여러분 제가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유튜버에게는요 이 구독과 좋아요가 굉장히 힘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 이미 구독자이신 분들은요 좋아요 엄지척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뭐 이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너 그렇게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제가요 주식으로만 빚이 삼억이 넘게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면 한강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힘이 들었는데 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돈을 잃나 고민을 했는데 아, 나한테 이 주식에 대해서 알려준 사람이 단 한 분도 없었거든요. 그 시대에는. 그래서 내가 돈을 잃었구나. 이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일어나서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론이 아니라 실질적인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 돈 벌라고. 저처럼 몇 년을 돌아가지 말고 몇 년을 돈을 이만큼이나 잃지 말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발 임의대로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정말 좋은 수익 얻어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주식하면서 느낀 거 단 하나, 아, 주식은 반드시 선생님이 필요하고 반드시 함께 할 수 있는 동료가 필요하구나. 제가 이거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주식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정말 또 마음을 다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를 하고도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고정 수입은 앞으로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 부동산이 아니라면 주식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식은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저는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고요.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이러한 이 기준이 없으면 분명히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매번 내가 사면 급락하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이러한 일들 비일비재하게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기준 있는 나만의 투자 매매법 관련한 이 노하우들, 제 경험과 제 모든 돈과 팁들을 모두 녹여서 정리한 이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한번 좀 화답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 여기다가 좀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사칠에 칠칠오오 칠칠오오로 여러분 기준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은퇴하시고 꾸준한 용돈 그 이상, 월급 그 이상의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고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이 단기 상승 종목 찾는 방법인데요. 사실 이 방법은요, 제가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사실상 노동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긴 해요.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계속해서 이 종목 찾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매일매일 차트를 이 수동으로 돌려보면서 계속해서 돌려보거든요. 사실 힘든 만큼 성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무조건 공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수급포착 검색기 설정 방법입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 계속해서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뭐냐면 사실 이 분단위로, 분단위로 이제 수급이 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걸 잡아주는 건데, 이 검색기에서 뜨는 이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요. 이 눌림목 공략 아니면은 분봉 보시고 단타 들어가시면은요, 필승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입니다. 여러분, 올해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종목이 서른여덟 개 이상 신규 상장했고요. 그리고 남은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도 이 신규 상장주 이 쏟아지거든요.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여러분, 수급이 어디로 갑니까? 바로 이 신규 상장주로 가죠. 이럴 때 필수로 이 신규 상장주 이 매매법을 알아두시면은요, 여러분 시장이 오늘처럼 하락할 때 해지성 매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신규 상장주 이 매매, 매매법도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네 번째는 뭐냐? 바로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입니다. 이 신고가 매매법은요, 굉장히 간단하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스스로 이 오십이 주 신고가 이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다라고 말만 하면은 여러분 어떠실, 어떠실까요? 되게 당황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를 하면 좋을지 뭐 그런 이제 실전 매매로 다져진 그 내공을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보호예수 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이 신규 상장주에서도 이 오버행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매수를 섣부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오버행 물량이 뭐냐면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죠. 언제든지 시장에 쏟아질 수 있는 이 매도 물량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쉽게 빠르게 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사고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그리고 단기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 적어놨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여러분, 사실 주식에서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혀도요, 여러분 정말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 이 백만 원, 이 백만 원만 산다고 해도 여러분 하루에 삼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삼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한 달이면은 육십만 원. 만약에 여러분들이 삼백만 원에 삼 퍼센트면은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백팔십만 원이죠. 그런데 오 퍼센트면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이 여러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떻다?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여러분들이 익혀도요, 어떻게 된다? 이러한 당일 트레이딩으로 매일매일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 아시겠죠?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바로 이 호가창 보는 방법입니다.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이 호가창인데요. 왜냐? 이 세력들의 심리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요, 보다 보면은요, 아이들이 오늘 올릴지 아니면 아, 오늘 올릴 생각이 없구나, 이러한 걸 이 분봉이랑 같이 호가창이랑 비교해서 파악을 해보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받으시면 뭘 할 수가 있다? 첫 번째로 이 종목 선정이 가능하다. 그리고 상승 패턴 같은 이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익혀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뭘 할 수가 있다? 스스로 매매가 가능하다. 여러분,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백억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그 기로에 정말 좋은 선생이자 동료인 저 배과장을 만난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노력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긴 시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